아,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라고! 애들아! 내 거란 말이야!
응. <laughs>
에이, 조금밖에 안 남았잖아. 너 줄게. 아, 미안해. 조금밖에 안 남았어.
나 줄게.
그러면 얘는 당근 하나 줄까?
네.
당근 하나 줘봐, 루리.
어, 이거.
여기 당근 하나 넣어줘.
네.
루리가 넣어줘.
응, 루리가 당근을 바가지에 넣어줘.
자, 미안해. 조금밖에 없었어. 당근을 줄게. 엄청 빨리 먹네.
아! <laughs> 어.
또 먹고 싶은가 보다.
아, 당근이 하나밖에 없는데.
그럼 마지막이야.
어. 오. 이 까만, 까만 저기 왜 이래? 이 웃같아.
오, 그러네.
천진난만하다, 애기 역시. 애기는 애기네. 천진난만하네.
까만. 으차.